공탁을 하고 가압류의 집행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해방공탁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채권자의 부동산이나 채권 등 가압류 신청에 따라 법원에서 가압류 결정을 할 경우에는 가압류 결정 문상에 채무자가 공탁을 하고 가압류의 집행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금액을 기재하고 있는데, 채무자로서는 이 금액을 공탁하고 가압류 집행에서 해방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에 하는 채무자의 공탁이 가압류 해방 공탁입니다. 즉, 가압류의 집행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공탁을 말합니다. 가압류 해방 공탁은 금전에 의한 공탁만이 허용되고 유가증권에 의한 공탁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채무자 아닌 제3자에 의한 공탁도 허용되지 아니하며 해방금액의 일부만 공탁하고 가압류 집행의 일부만을 취소하여 달라고 신청하는 것도 허용되지 않습니다. 먼저 가압류 해방 공탁을 합니다. 그런 다음 가압류 해방 공탁을 하게 되면 공탁서 일부를 교부받게 되는데, 이와 같이 교부받은 공탁서를 첨부하여 집행법원 또는 가압류 명령을 한 법원에 가압류 집행 취소 신청을 합니다. 그 후 채무자의 집행 취소 신청이 있으면 법원에서는 집행 취소 결정을 하게 됩니다. 가압류 해방 공탁을 하게 되면 가압류의 집행이 취소됩니다. 그러나 가압류 결정 자체가 취소되는 것은 아님에 유의해야 합니다. 즉, 가압류 해방 공탁금은 집행의 목적물이 되고 가압류 채권자는 본안의 승소 판결을 받은 후 채무자의 공탁금 회수 청구권에 대하여 가압류에서 이전하는 채권 압류 및 전부 명령 또는 추심 명령을 얻어 공탁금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가압류에서 이전하지 아니하고 채권 압류 및 전부 명령 또는 추심 명령만을 얻은 경우에는 가압류의 피보전 권리와 압류의 집행채권의 동일성을 입증하여야 합니다. 그러나 가압류 채권자는 이러한 가압류 해방 공탁금의 회수 청구권에 대하여 우선 변제권이 없습니다. 따라서 채무자의 다른 채권자도 이러한 가압류 해방 공탁금의 회수 청구권에 대하여 가압류나 압류를 할 수 있으며, 이 경우에는 결국 배당 절차에 따라 배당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한편 가압류 채권자가 가압류 신청을 취하하였거나 가압류 집행을 해제하게 되면 채무자는 가압류 취하증명원 또는 가압류 집행해제증명원을 첨부하여 가압류 해방 공탁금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채무자가 본안 소송에서 승소할 경우에도 채무자는 사정 변경에 따른 가압류 취소 신청을 하여 그 취소 결정을 받은 다음 확정증명원을 첨부하여 가압류 해방 공탁금을 회수할 수 있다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채무자가 공탁을 하고 가압류의 집행에서 벗어날 수 있는 절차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이용하고 올바른 법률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